안녕하세요, 윤호입니다. 오늘은 혼잣말 에세이 세상의 중심에서 외치다입니다. 가끔 사람이 울분이 쌓이고 화가 치밀어오면 어떻게 합니까? 꼭꼭 삼키십니까? 아닙니다. 그러시면 화병이 생깁니다. 화병이 생기면 목덜미 뒤를 타고 올라와서 두통이 생기고, 화가 훅 올라오게 되면요, 꼭꼭 참고 참다 보면 어느 순간 폭발해서 칼부림이 나거나 살인이 납니다. 저는 오늘 이 말을 한마디 하고 싶어서 세상의 중심에서 이 고민과 걱정, 돈, 사랑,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진짜 한마디 외치고 싶습니다. 여러분한테 일단 양해를 구해봅니다. 욕해도 될까요? 에이 씨발년들아, 씨발놈들아, 행복하냐 이 씹새야? 개같은 년 아주 지랄을 하네요. 개새끼들 입딱지가 있으라니까 내가 족같아? 중아래, 주둥아리 싸물어 이 씨발년아. 더럽게 서럽다. 눈물 난다 씨발. 이렇게 욕을 하고 싶었습니다. 아, 이제 좀 속 시원하네요. 세상의 중심에서 외치다. 여러분도 욕 한번 시원하게 싸질러 보십시오. 그렇다고 공공장소에서 하라는 게 아니라 가끔 이렇게 욕도 한번 해보십시오. 진짜 대놓고 말 못한다면 숨어서라도, 아니면 집 안에서라도, 자신만의 공간에서도 확 하니 이렇게 확 질러 버리십시오. 자, 화가 그나마 참, 참았던 화가 좀 풀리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렇게 좀 중간에 말도 좀 더듬었던 욕이, 한번 안 써보던 욕이 있다 보니까 욕을 많이 이렇게 했는데, 주로 개 들어가는 말이거나 숫자 열여덟이 들어가는 욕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? 여러분도 한번 욕 한번 시원하게 하십시오. 남한테 못하고 상처 주기 싫으시면요, 저처럼 홈처럼 이렇게 모니터 앞에 두고 있거나 벽 앞에 두고 서서 이렇게 욕 한번 시원하게 하십시오. 그러면 좀 스트레스가 좀 풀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가 요즘 계속 돈 걱정하고 스트레스 받고 또 구독자 안 생겨서 늘어나지 않아서 화나고 좀 열이 오를 때, 그리고 가끔 이웃에서 몰래 무단투기 쓰레기 하고 날 때마다 진짜 속 쓰리고 화가 나고 일도 잘 안 풀리고요. 그리고 로또 일 등, 연금 복권 일 등 안 될 때마다 화가 억누르고 억누르고 쌓일 대로 쌓이다 보니까요. 왠지 오늘은 욕 한번 하고 싶어지더라고요. 여러분, 저처럼 우울하고 슬프고 고통스럽고 고민스럽고 걱정 있으시면 이렇게 욕 한번 확 질러보십시오. 시원하게요. 저도 오늘 욕 한번 했습니다. 지금 한번 더 하고 싶으면 하고 싶은데 더 이상 했으면 <laughs> 안 될 것 같아서 여기서 좀 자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욕 한번 시원하게 내질러 보십시오. 좀 마음의 평화, 안정을 좀 치료, 어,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 남한테 상처 주고 싶지 않고 나만 알고 있기엔 꽁꽁 앓기엔 너무 속풀이 하, 하고 싶을 때가 없으시면요. 저처럼 이렇게 방 안에서 혼자 있을 때, 어, 크게 소리 지르듯이 욕을 한번 싹 나, 내질러 보시고 확 그냥 싸 질러 보십시오. 그러면 좀 마음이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혼잣말 에세이, 오늘은 윤호의 세상의 중심에서 외치다 어, 욕이었습니다. 욕. 여러분, 욕도 하고 사십시오. 대신 사람이 사람한테 하는 욕은 하지 마시고요. 그냥 저처럼 어, 성격이 좀 소심하시거나 좀 꿍하신 분이시거나 남한테 상처 주기 미안함을 많이 느끼신 분들이면 이렇게 뭐 아무도 없는 이 방 안에서 혼자 크게 한번 소리 지르듯이 욕 한번 시원하게 해 보십시오. 그러면 그나마 좀 화가 좀 풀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러분, 하, 저도 한번 꿋꿋이 한번 최선을 다해서 다시 한번 심기일전하는 마음으로 꿋꿋이 최선을 다해서 부지런히 유튜브 해서 저도 한번 성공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아울러 로또 일 등이 되든 연금 복권이 일 등이 되든 저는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것입니다. 여러분, 힘내시고요. 저도 힘낼 거고요. 힘든 일 있고 고단한 일 있고 화난 일 있더라도 마음속에 꾹꾹 쟁여놓고 담아두지 마시고요. 이렇게 속 시원하게 확 그냥 확 소리를 확 질러버리십시오. 그러면 조금이나마 일 분나마 좀 걱정, 고민, 어, 힘든 일 좀 풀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러분, 욕하십시오. 욕. 세상의 중심에서 욕을 외치십시오. 그거 돈 되는 거 아니고 돈 드는 것도 아니고요. 남한테 상처 주지 않을 거니까요. 어, 아무데나 무분별하 하지 말고 정정당당하게 큰 소리로 이 방 한 구석이 울릴 만큼 크게 소리 지르십시오. 제가 방금 했던 것처럼요. 다시 하라 그러면 잘 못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아까도 하다가 여기서 좀 말렸죠. 혀가 버벅거리고요. 아무튼 여러분 또 힘내시고 저도 힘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유노의 혼잣말 에세이, 오늘은 세상의 중심에서 외치다 욕하는 윤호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